안녕하세요. 해양자원육성학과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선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해양자원육성학과 출신으로 현재는 강원도청 소속으로 공무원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들 입학의 설렘과 동시에 학교생활의 궁금증과 진로에 대해서 많은 생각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저희 학과는 특수학과이다 보니 지원금도 많고 경험할 수 있는 필드가 상당히 넓습니다. 따라서 학교 내에서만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학교, 예를 들어 부경대, 부산대 등 학교와도 교류를 하고 학습 겸 여행도 자주 가다 보니 활동적인 친구들에게 추억을 만들기 상당히 유리할 것 같습니다. 또한 취업 쪽으로는 공무원, 공기업, 일반 사기업 등 취업 스펙트럼 또한 상당히 넓으니 열심히 학과 생활을 하신다면 충분히 원하는 직장에 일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공무원에 관한 궁금하신 점은 조교님을 통해 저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얼른 코로나가 종식되어 여러분들의 찬란하고 아름다운 대학생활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